안녕하세요. 유학트리 박지원장입니다. 오늘은 11월 29일인데요. 제가 학생들한테 오늘 참 전화를 많이 받았어요. 그 이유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오미크론 바이러스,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캐나다 유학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아, 원장님 괜찮나요? 캐나다 국경 이러다가 준비하다가 막히면 어떡하나요?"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고객분들이. 그래서 제가 오늘 생각하다가 지금까지 우리가 코로나를 겪은 지 한 2년이 됐지만 새로 하신 분들은 이제 캐나다에서 이 코로나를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이게 관리가 되는지 모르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정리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 동영상을 찍게 됐어요. 캐나다 처음에 저희가 이제 캐나다만 전문으로 하니까요. 캐나다가 2년 동안 이제 코로나를 겪으면서 지금 현재 백신 접종률이 전 국민이 76%가 넘어요. 특히 12세부터 놀라운 거는 12세부터 정말 이제 최장년까지 가장 높은 사람들까지도 평균 접종률이 12세부터 17세가 한 82%, 또 80세 이상이 90%가 넘어가고요. 0세에서 11세만 다만 0.13% 낮은 거죠. 그래서 굉장히 접종률이 높고요. 굉장히 잘 대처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특히 제가 좀 부러웠던 거는 뭐였냐면, 우리나라는 저도 이제 학부모지만 초등고 학생들 코로나만 조금 심해지면 사실 온라인 수업을 불안하니까요. 부모로서 불안하고 나라에서도 통제를 해야 되다 보니까 온라인 수업을 참 많이 했잖아요. 근데 캐나다는 특이한 게 그 서부 같은 경우에는 인구 밀도가 높지 않다 보니까 오히려 밴쿠버 쪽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 온라인 수업을 한 적이 거의 없어요. 아주 초기에만 제 기억에 아마 한 달 정도 굉장히 짧은 기간 온라인 수업을 하고 그 이후에는 아이들은 전면으로 오프라인 수업을 했어요. 초중고가 다. 성인의 경우에는 오히려 대학이라던가 university college가 오프라인으로 전환된 게 얼마 안 됐어요. 그런데 초중고 학생들은 매일 학교를 갔어요. 그러다 보니 오히려 밴쿠버에서 무상교육하는 엄마들은 더 좋아했죠. 애들이 학교를 매일 가니까. 그 아이가 어릴수록 온라인 수업에 대한 그 적응도가 어렵다는 거 아는 것 같아요. 캐나다 정부에서 선진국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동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코로나가 이제 심했을 때 인구 밀도가 높다 보니까 온라인 수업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요즘에 뭐 들리는 소문으로는 이 코로나를 겪으면서 동부에서 서부로 인구 이동이 많이 있었다 이런 분들도 있긴 하던데, 그거는 뭐 정확한 제가 데이터를 본 건 아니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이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유학을 준비하면서 갑자기 원장님 국경이 막히면 어떡합니까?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하지만 그렇다고 만약에 한다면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예상이 지금까지 국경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닫혀요.
그러면 유학생들은 지금까지 잘 나갔었고요. 하지만 본인이 원하면, 본인이 불안하면 시작일을 미룰 수 있어요. 저희가 코로나 이렇게 2년을 겪으면서 대부분 다 나가셨지만 한 2년을 미루신 분도 있어요. 왜냐면 캐나다에서 온라인을 한국에서 공부를 해도 그걸 학점 인정해 주는 곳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칼리지 같은 경우에 올해 1월에 온라인 수업을 듣다가 1년 정도 온라인을 들은 거죠. 그래서 내년 1월에, 올해 12월에 맞춰서 나간 학생도 있어요. 2년차를 거기서 듣는 학생도. 그런 학생들도 졸업하고 PGWP라고 해서 3년 취업 비자가 나오는 거죠. 요 정책이 올해만 해당이 됐었어요. PGWP라는 거는 캐나다 2년제 대학을 현지에서 공부를 했을 때 그 졸업장을 가지고 캐나다 정부에다가 3년 취업 비자를 요청을 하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돌아오는 1월에는 원래 발표됐던 것이 캐나다 가서 꼭 공부를 해야만 된다. 한국에서 온라인 수업을 하면 이 2년을 캐나다 내에서 공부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취업비를 줄 수가 없다. 이런 발표를 했었는데 이것이 오늘 발표를 또 이민국에서 또 발표를 한 거예요. 뭐냐면 2022년에 예를 들어서 조지 브라운, 세네카, 험버, 센테니얼 이런 동부에 있는 칼리지들 있잖아요. 온라인 수업을 하더라도 partially 부분적으로 온라인 수업을 하더라도 학생이 캐나다에 가서 공부를 해야지 여기서 하면은 PGWP를 안 준다 하던 것을 오늘 날짜로 11월 29일 날 다시 번복했어요. 캐나다에서. 괜찮아. 그냥 코로나 걱정되면 한국에 계세요. 한국에서 온라인 수업을 하고 중간에 오셔도 3년 취업 비자를 받습니다. 이 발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오늘 상담했던 학생한테 전달해 줬죠. 그 학생이 조지 브라운 컬리지에 관심이 있는데 딱 사이트를 보니까 1월은 오히려 오픈되어 있는 과들이 있는데 5월도 다 마감인 거예요. 그래서 그 학생한테, 이 학생이 IELTS 점수도 있다 보니까 그럼 우리 빨리 1월에 원서를 넣자. 그리고 한국에서 공부를 하다가 비자가 나오면 그때 나가자 이렇게 제가 추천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학생 지금 빨리 오늘 원서에서 저한테 주기로 했지만 이 동영상을 보고 내가 가고 싶은 과가 있었는데 1월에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잖아요. 빨리 준비해서 그냥 1월에 가고 싶다. 그런데 여기서 좀 한국에서 공부를 하다 가고 싶다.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왜냐면 생활비를 아낄 수가 있고요. 첫 번째. 가서 캐나다에서 솔직히 생활비가 월 한 100에서 150만 드는데 그걸 아낄 수가 있는 거예요. 학부모 같은 경우에도 1월에 내가 공부를 하다가 2, 3월에 나가는 것도 고려해 볼 수가 있죠. 왜냐면 자녀분이 여기서 있다가 중간에 3월에 학기 맞춰서 가고 싶을 수도 있는 건데 우리나라 학기에 맞춰서. 캐나다 대학은 1월에 시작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럼 비자가 나오지 않더라도 내가 비자만 신청해 놓고 1월부터 학부모 공부를 하시다가 비자가 나오면 중간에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보시고 가능한 빨리 1월 학기를 준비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2022년 1월.
그래서 이제 코로나가 이제 아무리 막히더라도 현재는 지금 자가격리가 없어졌어요. 예전에 자가격리도 2주 있었고 호텔에서도 3일 있었지만 그것들이 다 풀려서 현재는 백신을 맞았으면 누구나 여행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여행객에게도 열었거든요. 근데 아마 코로나가 심해지면 제 생각에는 일단은 여행객부터 막을 가능성이 높고요. 여행객을 막고 이제 학생 비자는 계속 오픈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 학생 비자는 아무래도 공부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 학생 비자 소지자들은 계속 나갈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학생 비자 소지자의 가족, 직계 가족도 같이 나갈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내년 이제 3월 또 5월 또는 9월 가시는 분들 미리 준비하시고요. 캐나다는 비자가 나온 다음에도 출국일을 변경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가족이 가거나 아니면 싱글이라도 여기서 직장 생활을 접고 가거나 아무래도 이제 2년, 3년 장기 유학을 하다 보니까 한국의 생활을 적응을 하기 위해서 또 정리도 하기 위해서 시간을 좀 준비를 많이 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캐나다 비자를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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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라고 제가 꼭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저희는 사실 내년 9월 학기를 위해서 7, 8월에 나가는 분들이 지금 가장 많은 준비를 하고 계세요. 그분들의 준비를 해서 비자가 빨리 나와준다면 시작일을 앞으로 당겨서 나가실 수도 있고, 혹은 이렇게 코로나 상황에 따라서 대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차라리 내가 9월에 비자를 받아놨지만 1월 학기가 열려있으면 내가 온라인 수업을 하다가 나갈 수 있겠다? 이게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비자를 미리 해놓는다는 거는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시대에 캐나다 유학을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봤고요. 저희 유학트리는 이제 캐나다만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이런 캐나다에서 일어나는 소식, 이민국 소식을 굉장히 빨리 접하는 면이 있어요. 캐나다에 있는 대학 직원들도 저한테 바로바로 연락을 주시는 면이 있고 하다 보니까 캐나다 어떤 유학 준비라던가 비자 준비 이런 것을 다른 분들보다 좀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캐나다 유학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연락 주시고, 코로나 시대에 오히려 어떻게 보면 항상 위기라는 것이 기회잖아요. 비자도 빨리 준비하시고 비용도 남들보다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